네, 안녕하세요. AP투자연구소의 윤사무엘 팀장입니다. 오늘 알아볼 기업은 전일에 이어서 명신산업에 대해서 리뷰하게 될 것 같고요. 코드 번호는 099 009900입니다. 네, 그리고 현재 시각은 3월 31일 11시 32분을 지나고 있고요. 전일과 그 전일에 또 이제 핫스탬핑 공법에 대해서 한 두 차례 정도 이제 리뷰를 진행했었는데, 일단 요즘 좀 어떻게 보면 자동차 산업이나 아니면 자동차 부품 자체는 이렇게 성장성이 있을까? 라는 의문을 가지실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이게 4차 산업혁명에 있어서 가장 핵심이 되는 게 어쨌든 AI, 자율주행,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데이터 센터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조금 우주산업이라든지 이런 게 모여 있잖아요. 네. 근데 자동차 지금 전 세계적으로 하려고 하는 게 예전에는 이제 스마트폰이 어떻게 보면 2000년대 초, 2000년도에서 2010년도 사이에서 이제 애플에서 스마트폰을 출시하면서 그때 좀 새로운 혁신을 보여줬다라고 하면은 이제 앞으로는 자동차 안에서 스마트폰에서 할 수 있는 일을 할 수 있는 거에 이제 또 새로운 혁신이라고 사람들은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동차 쪽이 어떻게 보면은 2010년도부터는 좀 정체기를 보였지만 현재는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부분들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자동차 부품주 중에서는 제가 명신산업을 리뷰하고 있는 이유는 또 그런 게 또 테슬라, 전기차 하면은 어쩔 수 없이 빠질 수 없는 게 이제 테슬라가 가장 대표적인 회사이고, 그 회사와의 협업, 그 다음에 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현대 기아차가 상당히 유명한 회사이기 때문에 그런 회사들과 협업을 하고 있는 명신산업에 대해서 주목을 조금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요즘에 주가가 좀 재미가 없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리고 최근에 이제 저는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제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상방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네. 근데 오늘 3.98% 전반적으로 시장이 에스앤피나 에스앤피에 이제 상장되어 있는 종목들은 전반적으로 다들 약세 흐름을 보였는데, 테슬라가 또 반대로 올라갔습니다. 네, 테슬라가 일봉상 보게 되면은 양봉이 나와줬고요. 또 의미 있는 자리에서 나와주고 있는 흐름이기 때문에, 근데 또 뉴스 같은 경우에 오히려 반대로 기대치가 낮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네.
그래서 판매 예상치는 16만 8천 대, 반도체 부족, 배터리 셀 제약, 테슬라의 악재로 작용을 하는가에 대해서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이게 이제 미국에 있는 애널리스트 분들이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한번 읽어보게 되면은 올해 1분기 판매 실적이 부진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 30일 어제죠. 마켓워치에 따르면 전 세계적인 반도체 부족 현상이 장기화되면서 월가의 기대감이 꺾인 가운데 테슬라는 이번 주 후반 1분기 판매 실적을 내놓는다. 그래서 테슬라가 모델 3 12만 2,600대의 모델 Y 약 1만 대를 포함해 1분기에는 총 16만 8천 대가 팔렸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올해 한 해 전체로 보면 테슬라가 총 80만 9천 대의 차량을 고객에게 인도할 것으로 보인다. 그래서 올해 판매 가이던스를 제시하지 않았는데요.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요. 지난 1월 4분기 실적을 발표할 당시 최대한 신속하게 제조 능력을 확장할 계획이며 향후 수년간 인도 대수가 연평균 50%의 성장세를 달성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라고 말을 했는데, 당시 앨런 머스크 같은 경우에는 올해는 지난해보다 더 빠른 인도 대수를 기록할 것이다 이렇게 밝혔는데, 지난해 49만, 거의 50만 대 차량을 고객에게 인도했다. 당초 목표치 50만 대에 미치진 못했지만 전년 대비 35% 증가한 수준이다. 근데 지금 가렛 넬슨 애널리스트는 마켓워치를 통해 투자자들은 전분기에 비해 이번 1분기의 인도 대수에 덜 집중할 것으로 보이고, 계절적인 요인과 반도체 칩 부족으로 생산에 차질을 빚었기 때문에 1분기 차량 판매에 대한 투자자들의 기대감이 낮은 편이다라고 이제 설명을 했다고 합니다. 또한 전기트럭 세미가 배터리 공급 문제로 연내 출시가 어려워질 수 있다는 분석도 테슬라에게 좀 악재로 작용할 것이다. 그래서 앨런 머스크 CEO는 전기트럭 세미 출시 일정과 관련한 질문에 수요는 문제없지만 단기적으로 배터리 셀 제약이 많다며 아마도 내년에 괜찮을 것이다 라고 답을 했다라고 하고요. 테슬라의 미국 텍사스주 오스틴과 독일 베를린에서의 새 공장 가동 시점과 향후 출시할 모델 등보다 장기적인 성장 동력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 1분기 매출액이 크게 무너지지 않는 한 투자자들은 이번에 테슬라에게 면제권을 줄 것이다 라고 이제 진단했고요. 테슬라의 고가 모델인 모델 S와 모델 X가 다른 모델에 비해 판매량이 급감했을 것으로 보인다. 1분기엔 약 17만 대 차량 판매가 예상되는데 이 수치는 합리적이다라고 내다봤다라고 합니다. 작년도에 어쨌든 이런 제가 바라보는 관점에서는 반도체 부족이라는 거는 계속해서 요즘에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고, 전 세계적으로 반도체 부족을 겪고 있죠. 하고 있는데, 근데 작년에 50만 대를 팔았고 만약에 1분기 17만 대를 이 상황에서 17만 대를 팔았다라고 하면은 그렇게 나쁜 수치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일단 기대치보다는 약간 하회할 수는 있어도 그래도 나름 만약에 이렇게 17만 대 정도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 기대치를 상회하는 정도는 아니지만 그냥 부합하는 정도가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모멘텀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나쁘지 않다라는 관점이고요. 네, 그다음에 오히려 지금 이 시점에서 이렇게 좀 걱정과 우려가 좀 뉴스로 나와준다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테슬라도 그렇고 명신산업 같은 경우에도 이제 긴가민가 할 수 있겠죠. 투자자들 같은 경우에는. 네. 근데 보이는 그대로 보인다라고 하면은 그냥 20선 저항 돌파 여부만 좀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골드크로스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좀 단기적으로는 조금 기대를 조금 해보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요. 네, 기대를 해보고 있고, 어느 정도 횡보하는 게 횡보에 있어서 약간 이런 느낌이랑 비슷하죠. 네, 이때 느낌이랑 좀 비슷하긴 한데 어딨냐면은 하락, 그 다음에 첫 번째 상승, 그 다음에 여기 이런 여기랑 약간 비슷한 흐름이죠. 과연 어떤 흐름을. 근데 이때는 실제 이평선이 안 보인 상태에서 슈팅을 줬다라고 하면은 여기서는 이평선이 어느 정도 모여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의미 부여는 조금 다를 수 있어요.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이평선이 이때는 그냥 어떻게 보면은 뒤늦게 저항을 받은, 그러면서 좀 하락을 이끌었다라고 하면은 현재 관점에서는 어느 정도의 이평 단기랑 초단기 이평이 좀 모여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조금 기대를 조금 해보고 있습니다. 이 구간을 좀 돌파만 좀 잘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은 한 번 정도 더 슈팅을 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 심리는 좀 나와줄 수 있는 위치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그래서 오늘도 조금 명신산업에 대해서 리뷰를 했었는데, 네, 일단 핫스탬핑 공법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어느 정도 그런 부분에 있어서 기술력이라든지 그런 부분은 저도 인정을 하고 있고, 근데 과연 이 주가가 어떤 기대감이 결국에 또 필요한 부분인데 그걸 이제 모멘텀이라고 하죠. 어떤 모멘텀이 나올지도 한번 지켜보자라는 의견 드리면서 오늘 리뷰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그리고 무료 추천 종목을 매일매일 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버에서요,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고요. 웹사이트 상단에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로 갈 수 있는 링크가 나옵니다. 클릭하시게 되면 홈페이지로 접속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 밑에 무료 추천 종목, 네, 2021년 무료 추천 종목이라고 적혀 있죠. 네, 여기를 클릭하시게 되면은 매일매일 저희 소장님께서 댓글로 리딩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3월 29일, 3월 26일, 네, 매일매일 추천 도와드리고 있고요. 오늘의 추천 종목의 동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7시, 어제 거였군요. 네, 여기죠. 네.
네, 7시 45분부터 댓글 리딩에 들어가신 걸 볼 수가 있고요. 간밤에 있었던 미증시에 대한 설명부터 상승과 하락에 대한 이유까지 댓글로서 리딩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9시가 되면요, 추천 종목이 나가게 되고요. 종목명, 매수가, 1차 목표가, 손절가가 함께 제시가 됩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KPS 현재가 16,900원 기준 매수, 1차 목표가 17,400원, 손절가 16,400원으로 대응합니다. 이렇게 종목이 나갔고요. 네, 그래서 그랬을 때 이제 주가가 상승하게 되어 목표가에 도달했을 때는 목표가에 도달했다고 댓글로서 리딩을 도와드리고 있고, 하락하면 하락하게 되었다고 손절에 대한 리딩도 함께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 무료 추천 종목은 로그인을 하지 않아도 누구나 다 볼 수 있는 공개되어 있는 댓글 리딩이기 때문에 홈페이지에 오셔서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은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